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지난번 TDF를 가지고 변동성이 낮고 수익률이 좋은 그 상품들을 2025 그리고 30, 40, 50을 가지고 골라드렸죠. 오늘은 자산 배분에 빼놓을 수 없는 OCIO 펀드도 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. TDF는 위험자산이 이렇게 좀 시간이 갈수록 줄어드는 옵션이 탑재된 거잖아요. 근데 OCIO는 그 위험자산 양이 유사하게 구조가 딱 그 유지가 되는 특징을 가지는 상품입니다. 아웃소싱 CIO라 그래서 원래는 개인보다는 기관 투자자분들, 이런 주요 연기금이나 기관 자금을 운용할 때의 주된 전략이 OCIO라고 할 수 있는데, 두 개 상품이 미래에셋하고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이 좀 선발이 되었습니다. 이제 올해 연초 후 및 최근 1년 성과를 좀 순서대로 좀 나래비를 세워봤는데요. 최근 1년 기준으로는 삼성 OCIO 솔루션 성장형 그리고 안정형, 퇴직연금 OCIO 솔루션 밸런스, 삼성자산이 참 OCIO 잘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. 최근 1년 성과 랭킹 3위에 들었고요. 그리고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이 7.86%, 그리고 미래에셋 OCIO DB 표준형이 이어서 한 7.79 정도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연초 후에는 조금 상대적으로 뭐 한 2%대까지 내려오죠. 이 이유인 즉슨 올해 이제 무역 분쟁, 관세 전쟁으로 인한 변동성이 커진 영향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삼성 OCIO 솔루션 성장형과 안정형, 그리고 퇴직연금 OCIO 솔루션 밸런스가 주된 상품이고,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, 미래에셋 DB OCIO 표준형이 선발이 되었는데, 변동성 기준으로 살펴보면요. 작은 게 유리하잖아요. 변동성이 굉장히 낮은 상품이 눈에 띕니다. 삼성, 이것도 삼성이네요. 타겟 리스크 OCIO 솔루션 안정형이라는 상품이고요. 미래에셋 OCIO DB 표준형, 그 다음에 DB자산운용의 OCIO 자산배분 안정형, 그리고 삼성 타겟 리스크 OCIO 솔루션 성장형, 그리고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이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. 수익률이 5, 그 변동성이 5 이내로 된다는 건 굉장히 좋은 낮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상품들이죠. 근데 앞서 보셨던 상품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름은 좀 다르지만 삼성자산운용에는 이렇게 OCIO 펀드에 다양하게 라인업이 돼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미래에셋 DB OCIO 표준형하고 그다음에 DB OCIO 자산배분형, 그리고 우리 다같이가 눈에 띄네요. 자, 그럼 종합을 해보겠습니다. 변동성 작은 걸 먼저 살펴보면 삼성 타겟리스크 OCIO 솔루션 성장형 안정형, 미래에셋 OCIO DB 표준형, 그 다음에 우리 다같이 등이 있는데요. 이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는 뭐 지난번 그 영상에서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제 수익률도 좋은 애들이에요. 이어서 수익률이 높은 OCIO 상품 말씀드리면 삼성 OCIO 솔루션 성장형과 안정형, 그 다음에 퇴직연금 OCIO 솔루션 밸런스가 있고요. 우리 다같이와 미래 OCIO DB 표준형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상품이 최종 변동성도 작으면서, 즉 위험도 작으면서 수익률이 높은 상품이 되겠네요.
최근 1년 수익률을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유사합니다. 변동성이 확실히 보라색이나 파랑색의 S&P나 나스닥 지수 대비 변동성이 낮게 유지되는 특징이 있고요. 아마 채권 혼합형 둘 다 스타일이기 때문에 주식은 뭐 50% 이내로 들어가는 거고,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의 경우는 뭐 주식 비중이 대체 포함해서 한 40%가 채 되지 않는 낮은 비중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다같이 OCIO 타겟 리턴과 미래에셋 OCIO DB 표준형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. 우리 다같이 타겟 리턴의 최근 포트 기준으로 보면 아마 이게 4월 말이었던 것 같은데 최근 기준으로 업데이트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 시장 상황에 빗대봤을 때 국내 채권은 금리가 반등할 거에 대비해서 duration을 축소해놨다 그래서 국고채 3년물 이런 게 제일 비중이 높게 보이시는 게 보이시죠? 그리고 국고채 30년 액티브도 안 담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자산 배분을 일단 깔아놓고 이제 비중을 좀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반면에 해외 채권의 경우는 TLT죠. iShares 20 플러스 이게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. 오히려 해외 채권은 얼마 전까지 4.5 이상 10년물이 막 금리가 올라갔잖아요. 그러니까 금리가 하락 반전하는 거에 대비해서 duration을 확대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뭐 딱 보니까 금리 하락하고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이거에 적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국내 주식의 경우에는 플러스 고배당주 기억나시죠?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렸던 정말 그리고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줘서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좀 투자금을 많이 늘려놨을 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OCIO에서 이미 담아놓고 있는 상품이고 비중도 늘려놨습니다. 아마 이때 대비 늘려놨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해외 주식의 경우에는 미국 주식은 올해 환차손이 날 수 있잖아요. 원화 강세 때문에. 이런 부분은 강세 통화인 엔화로 투자하는 그 방식이 있죠. 제가 작년에는 좀 힘들 수도 있지 않느냐 소개했었던 미국 S&P 500 엔화 노출 형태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던 AIRR ETF, 트럼프 수의 리쇼어링 ETF도 들어있고요. 그다음 전력 인프라 올해 한 20% 넘게 수익 난 ETF도 들어있습니다. 뭐 원자력 테마까지 더 가세한 거죠. 그리고 이제 8% 넘는 배당을 지급하는 BDC, RS캐피탈 등등도 들어있는 걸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 OCIO는 시황 고민 안 하고 그냥 깔아두시면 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